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김영광 목사와 함께하는 차세대 5분 교리학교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영상으로나마 만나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바른 삶, 바른 삶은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바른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바른 믿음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목사님은 오래전부터 여러분들이 성경의 많은 내용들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쏙쏙 뽑아서 배우는 시간들이 꼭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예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8월 1일 저녁 9시, 매일 저녁 9시에 금요일만 8시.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른 믿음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어떤 내용을 할 것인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고 하는 아주 소중한 문서가 있어요. 그 문서를 가지고 그 문서를 토대로 이제 만나게 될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 첫 번째 강의 8월 1일 날 소개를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이 소요리 문답을 잘 배우기 위해서 꼭 필요한 준비물이 있어서 홍보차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우리 유아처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 6, 7세 정도 되는 어린 친구는 이 책을 통해서 이번 교리학교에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은 어린이 소요리 문답 컬러링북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내용과 더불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강의의 내용을 잘 듣고 부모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그림을 그리면 바른 믿음을 잘 배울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책입니다. 어린이 소요리 문답 이해쓰기라고 되어 있어요. 이해하면서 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 서점 같은 데 가보면 따라 쓰기가 참 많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밑 글씨가 다 만들어져 있고 여기에 따라 쓰고 또 본인의 글씨로 한번 다시 쓰면서 내용을 잘 정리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진 책입니다. 이 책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두 권 다 세움북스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책이에요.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똑같은 내용인데요. 이 책은 이렇게 만화로 되어 있어요. 우리 중학생, 고등학생 친구들은 학업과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참 많잖아요. 그래서 만화로 된 이 소요리 문답을 잘 한번 읽어보고 목사님의 강의를 듣고 다시 만화책을 읽으면서 내용을 정리해 나간다면 아마 이번 여름 여러분들이 고민하던 기독교 진리, 기독교 핵심, 성경의 핵심 어떤 것일까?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배우는 좋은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차세대 교육국 채널을 통해서 매일 저녁 9시 약 5분 정도밖에 되지 않는 짧은 강의로 여러분들 매일 만나게 될 텐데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물 잘 준비해 주시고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안녕!